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EQS SUV 580 모델의 마이바흐 그릴을 작업해 줬어요. 580의 경우 이제 하단에 디테일들이 빵빵하게 AMG 스타일로 들어가 있는데요. 전면 그릴을 뭐 굳이 AMG로 가지 않고 마이바흐로 바꿔도 상당히 이쁘게 나옵니다. before 모습을 남겨드리면은 AMG 세로 그릴을 하셨었는데 이걸로는 살짝 고급스러움을 표현하기가 좀 부족하죠. 그래가지고 마이바흐 그릴로 바꿔준 사례예요. 차에는 투톤 wrapping이 되어 있는데요. 여기 마이바흐 그릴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고급스럽게 느껴지죠. 450 모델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여기 휀다 커버 유광 라인이 확실히 들어가 있는 580 느낌이고요. 여기까지 이어지는 것까지 이렇게 유광으로 들어간 거 보이시죠? 하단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네요. 여기 하단 마감재가 유광으로 된 게 사실 굉장히 비싸고 또 바꿔놓으면 고급스럽고 그런데 요거 저희가 중고 제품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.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빨리 잡아두시는 게 좋아요. 근데 하단을 바꾸면 여기 휀다 커버도 함께 바꿔주는 게 좋긴 한데 이 몰딩 자체가 상당히 비싸고 4개가 교체돼야 돼서 비용도 좀 비싼 편입니다. 본넷 로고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릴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고, 여기서 좀 더 마이바흐 느낌으로 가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가운데 크롬에 마이바흐 로고가 적힌 제품으로 교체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. 뭐 지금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AMG 느낌으로 딱 좋아 보이긴 합니다. 지금 뒷바퀴 조향 각도를 더 많이 꺾어주게 해주는 코딩이 풀려가지고 함께 코딩도 가능한데요. 요거는 지금 AS가 안되는 단점이 있어요. 나중에 초기화돼도 다시 AS가 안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가지고 네, 요 점은 잘 알아주시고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연락주세요. 그러면은 짧게 마무리할게요. 끝.